빨조입니다. 가치워크죠. 만보기 및 건강 관련 오픈인데 신규 가입자 100% 예전에도 했었는데 그때는 인원 한정이 있었고 이번에는 100% 스타벅스 지급이고요. 가치워크 안에 세시봉이란 커뮤니티가 있는데 가치워크 채널을 유튜브 채널을 구독한 다음에 그 댄스, 이 여자분이 춤추는 댄스 구독 후 구독 중 이미지를 같이 캡처를 해서 가치워크 어플 안에 세시봉 커뮤니티에 가입을 한 다음에 커뮤니티에 게시 이미지만 첨부만 하면 끝입니다. 8월 30일날까지고 경품은 8월 30일 날 바로 들어오고 스타벅스 한 잔이고요. 신규 가입자에서 하나고 특별히 뭐 어려운 건 없고요. 그 내용 밑에 블로그 밑에 하는 방법 이런 것들 내용이 다 나와 있으니까 링크도 같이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. 포인트를 1000포인트를 주는데 뭐 1000포인트로는 구매할 수 있는 게 없고 뭐 여러 가지 챌린지랑 추가 포인트를 모아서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긴 하죠. 네, 신규인 분들만 가능하니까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